솔직히 말씀드려서 KBL에서 연봉 많이 받고 그 다음에 뭐 일부 구단 가서 뒷돈 받고 그 다음에 내가 이 팀 좌지우지하면서 살았을 것 같아, 솔직히. 네, 반갑습니다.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어제 국내 매체 단독 보도를 통해서 이현중 선수가 포틀랜드 이 트레일블레이저스와 서머리그 계약을 맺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뭐 저도 이현중 선수가 이제 서머리그에 도전할 것이라는 사실은 또 잘 알고 있었고, 그냥 이제 팀이 어떤 팀이 될지가 문제일 뿐, 서머리그 계약에는 문제가 없다는 것을 또 인지하고 있었는데, 그 대상은 바로 포틀랜드였습니다. 자, NBA 도전장을 내민 이현중 선수가 포틀랜드 트레일블레이저스와 서머리그 계약을 맺었습니다. 자, 서머리그는 매년 7월에 열리는 그런 이 영건들을 위한 무대이기도 한데요. 뭐 새크라멘토, 그 다음에 뭐 솔트레이크 시티, 그리고 가장 뭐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는 건 라스베가스 서머리그죠. 그래서 새크라멘토와 이 베가스에서 열리는 서머리그에 이현중 선수가 출전하게 됩니다. 자, 데이비슨 대학 출신의 이현중 선수 2022년 NBA 드래프트에 도전장을 내밀었지만 아쉽게 지명을 받지 못했습니다. 워크아웃 도중에 발부상을 입으면서 결국 좀 주가가 떨어지고 말았었는데, 자, 하지만 이현중 선수는 미국 무대에 대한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NBA G리그 이 산타크루즈 워리어스에 입단을 했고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G리그 팀이죠. 스포티비에서도 중계를 해주기도 했었고, 이때 이제 이현중 선수와 굉장히 또 많은 대화를 제가 나누기도 했었는데, 12경기 평균 17.6분을 뛰면서 5.5득점, 4.3 리바운드, 1.7어시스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부상 직후 시즌이었기 때문에 사실 실전 감각이 다소 떨어져 있었긴 했는데 그래도 번뜩이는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지난해 여름에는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 소속으로 NBA 서머리그에 출전을 했는데 기회를 많이 받지는 못했습니다. 자, 이현중 선수는 뭐 현재 NBA를 향한 꿈을 계속 좇고 있는 상황이죠. 만약에 제가 이현중 선수였다면 굉장히 힘든 그 해외 생활을 계속하면서 비행기를 타고 또 워크아웃 면접을 보러 가고 그 다음에 또 리그의 특성을 계속 파악하면서 그 리그에 적응하다 보면 또 시즌이 끝나 있고, 나 같으면 저렇게 열심히 도전하면서 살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그냥 솔직히 말씀드려서 KBL에서 연봉 많이 받고 그 다음에 뭐 일부 구단 가서 뒷돈 받고 그 다음에 내가 이 팀 좌지우지하면서 살았을 것 같아. 솔직히 저 같은 <laughs> 경우에는 네, 우물안 개구리의 정석이었을 것 같아. 왜냐? 그 삶이 편하니까. 그렇잖아요. 지금 이현중 선수가 만약에 뭐 kbl 온다고 칩시다. kbl 씹어먹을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이현중 선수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런 편한 길보다는, 비단길보다는 스스로 이런 자갈밭을 자청해서 가는 것 자체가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현중 선수는 호주로 눈길을 돌렸습니다. NBL 일라와라 호크스에 입단을 했는데 조건은 이현중 선수가 NBA를 가면 언제든지 보내줄 수 있다는 그 조항이 포함이 돼 있었어요. 예, 그래서 상당히 훌륭한 계약을 맺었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뭐 단년이 아니라 3년 계약이었죠.
자, 시즌 초반에는 출전 시간을 받지 못하면서 어려움을 겪었는데 점차 입지를 넓혀갔습니다. 최종 성적은 정규리그 32경기 평균 17.2분 출전, 7.3득점, 3.7리바운드, 장기인 3점은 평균 1.3개를 터뜨렸고 성공률이 38.5%였어요. 그래서 이 점프볼의 정지욱 편집장, 이 정지욱 기자가 쓴 그 기사대로 이현중 선수는 점점 이제 우상향 곡선을 그린 거죠. 자, 그리고 호주 리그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굉장히 터프합니다. 기본적으로 하드콜이고 또 호주, 뭐 뉴질랜드 이런 오세아니아 주의 선수들이 기본적으로 뭐 몸빵이 어마어마해요. 그런데 이현중 선수가 이런 상황에서도 저는 뭐 득점이나 뭐 3점 성공률도 훌륭하지만 저는 리바운드 개수에 주목했었거든요. 네, 이현중 선수가 악바리 근성이 있어요. 그래서 공격 리바운드를 잡고 수비 리바운드를 잡을 때 몸싸움을 마다하지 않고 또 기본적으로 뭐 리바운드가 튄 그 위치에 대한 천부적인 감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현중 선수의 이 호주 리그의 첫 시즌 성적은 그리고 경기 내용들은 성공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현중 선수가 일본 B리그로 눈길을 돌렸습니다. 왜냐하면 NBL의 그 시즌이 짧기 때문에 남은 시즌 뭐 개인 훈련만으로는 좀 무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잔여 경기가 많이 남아있는 B리그로 향합니다. 오사카 에베사와 2개월 단기 계약을 맺었는데 시즌 막판에 팀에 합류한 거잖아요. 그러면 뭐 트레이닝 캠프, 뭐 시범 경기, 또 시즌 초반에 손발을 맞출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아예 없었던 건데 어마어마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정규리그 16경기 평균 27분 54초를 뛰면서 15.3득점, 5.5 리바운드, 2.6 어시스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리바운드는 장신 슈터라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워낙 잘 잡는 선수고 27분 54초 동안 15.3점이다? 이거 어마어마한 수치죠. 네, 그리고 어시스트 2.6개, two-man game을 주도하면서 내가 pick and roll 상황에서 pick and roll을 펼치는 반대쪽에서 spot up 대기하고 슛을 쏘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pick and roll 상황에서 main ball handler가 돼서 숀롱, 지금 현대모비스를 복귀했죠. 숀롱과 함께 어마어마한 two-man game의 위력을 선보였어요. 숀롱은 농구를 잘하는 선수고 농구를 어떻게 하는지를 잘 아는 선수고 이걸 이현중 선수가 또 굉장히 잘 활용을 했고 본인이 뭐 NBA, G리그, 그 다음에 또 호주 리그를 뛰면서 이런 능력을 키웠던 거죠. 예, 정말 놀랬습니다. two-man game을 전개하는 그 능력을 보고. 자, 그러면서 대중들에게 아시아 무대는 좁다는 걸 각인시켰고요. 지난 5월에 한국으로 돌아와서 국내에서 개인 훈련에 매진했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포틀랜드 트레일블레이저스 쪽에서 먼저 워크아웃을 요청을 했는데 이현중 선수의 에이전시인 A2 관계자가 정지욱 기자와 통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댈러스, 포틀랜드와 미국에서 워크아웃을 가졌는데 아주 훌륭한 컨디션을 선보이면서 장기인 슈팅 능력을 선보였고 수비도 잘했다. 이현중 선수가 NBA에 갈 수 있느냐 없느냐 여부는 사실 수비잖아요. 그런데 수비도 잘했다. 그래서 포틀랜드가 관심을 갖고 초청을 해줘서 서머리그 계약을 맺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2004년에 하승진 선수가 포틀랜드 트레일블레이저스에서 뛰었죠. 그리고 나서 정확히 20년 뒤에 이현중 선수가 SL 서머리그에서 포틀랜드 유니폼을 입게 됐습니다. 제가 미국에 있었을 때 그때 하승진 선수를 2004년에, 2005년이었습니다. 보스턴 원정에서 만난 적이 있어요. 예, 그런데 야, 지금 만약에 이현중 선수가 20년 뒤에 포틀랜드 트레일블레이저스 서머리그를 또 통과하고 만약에 거기서 살아남는다면 진짜 이거는 뭐 한국 농구의 겹경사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 또 한편으로는 이현중 선수의 이런 계속된 도전이 또 대단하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뭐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정말 아시아 국가에서 농구 좀 한다는 나라 가운데서는 가장 농구 불모지예요. 이 농구 불모지라는 게 농구 인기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리그의 뭐 시스템이 좋지 않고 이런 걸 떠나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특히나 농구의 재능을 보일 만한 선수들이 그 꿈을 키워가기에는 뭐 거의 최악의 환경입니다. 거의 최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실력 좋은 선수들이 KBL에 뛰면서 왕 대접받으면서 뛰길 원하거든요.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 자, 그런데 이현중 선수는 스스로가 내 길을 개척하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굉장히 지금까지 멋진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하승진 선수에 이어서 두 번째 NBA 코리안 리거가 되느냐 마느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현중 선수가 이런 도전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물론 뭐 응원하지 않고 뭐 비판하고 뭐 비난하고 조롱하는 그런 시선도 있겠죠. 하지만 뭐 이현중 선수는 저는 충분히 그런 외풍에 시달리지 않을 만큼 단단함을 갖췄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현중 선수의 도전을 응원하고요. 또 이현중 선수와 지금 뭐 개인적으로 또 인터뷰도 지금 요청을 해놨는데 이현중 선수의 답변이 오는 대로 또 하나의 컨텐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역만리, 뭐 오레곤주 포틀랜드 날씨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예, 뭐 시애틀과 더불어서 진짜 흐리고 우울한 날씨로 아주 유명한 곳인데 이현중 선수의 플레이에는 아주 밝은 햇살만이 가득하길 바라고요. 저처럼 또 조코피TV 구독자처럼 이현중 선수를 항상 응원하고 있다는 것도 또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